충남교육청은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도교육청 다목적실에서 도내 초중고 학생 삼백 명과 행복한 학교는 어떤 학교인가요? 라는 주제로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일월 이일 김지철 교육감과 간부 직원의 충령사 참배에 이어 시무식을 갖고 이천십오 년 새해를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오 년 새해 첫 인사를 드리는 스마트 충남교육뉴스입니다. 학생이 행복하고 건강한 학교는 교육가족 모두가 꿈꾸는 가장 이상적인 교육 현장의 모습인데요. 이러한 행복 충남교육을 목표로 도내 많은 교육가족들이 참석한 가운데 학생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뜻깊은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그 현장 함께 만나보시죠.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충남교육청에 학생들을 가득 실은 버스가 속속 도착하는데요. 충남 곳곳에서 교육청을 찾은 우리 학생들, 과연 무슨 일로 모인 걸까요?
토론도 하고 또 저희가 어, 그 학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도 생각해 보면서 이제 좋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예, 모인 것 같습니다.
이날 진행된 행사는 토론 전문가나 방청객 없이 충남의 도내 초중고 학생 삼백 명이 직접 토론 주자로 나선 충남 학생 원탁 토론회입니다.
자율학습을 하지 않는 것도
근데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이 아니다, 너네.
저도 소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행복한 학교는 어떤 학교인가요? 라는 주제로 학생들 간의 그 어느 때보다 열띤 토론이 펼쳐졌는데요. 세 시간여 동안 진행된 토론을 통해 학생들은 자신들의 생각을 정리하고 그 결과물을 당당히 친구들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사뭇 진지한 모습으로 다른 참가자의 의견을 꼼꼼히 살피는 학생들 눈엔 과연 어떤 내용들이 들어왔을까요? 공감이 되는 내용에는 토론에 참여한 학생들 스스로 스티커를 붙이는 투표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공부가 다가 아니라 진짜 학생들에게 자신의 개성에 맞는 그런 끼를 살려주는 것이 학교가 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표에다가 어, 스티커를 붙이게 됐습니다.
이어서 이날의 토론 주제를 갖고 교육감과 함께 좀 더 진지한 고민을 나누는 대화의 시간도 마련됐는데요. 김지철 교육감은 학생들의 다양한 의견을 이천십오 년 충남 교육정책에 반영하겠다는 약속도 함께했습니다.
이 밖에도 학생들은 토론회에서 못다한 이야기들을 게시판에 기록하는 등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다양한 학교에서 온 많은 학생들의 의견을 들으니까 더 제 생각에 더 더해져가지고 저도 새로운 의견을 낼 수 있고 그래서 더 좋은 의견을 만들어낼 수 있던 것 같아요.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들을 내주고 그게 교육감님에게 전달이 되니까 정말 학생들의 의견이 반영되어서 좋은 결과로 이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충남교육 화이팅!
학생 중심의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충남교육청이 개최한 삼백 인 충남학생 원탁 토론회. 보다 열린 마음으로 학생들의 목소리에 두 귀를 기울이고 학생들의 마음에 한 발 가까이 다가설 수 있었던 진정한 소통의 시간이었습니다. 사전 설문조사를 통해 학생들의 응답이 가장 많았던 학생이 중심이 되는 학교, 소통이 살아 숨쉬는 학교, 학교 폭력 없는 학교, 이 세 가지 주제로 토론을 펼친 삼백 인 충남학생 원탁 토론회는 다른 누구도 아닌 학생들 스스로 충남교육의 밝은 미래를 설계해 볼 수 있었던 유익한 시간이었는데요. 이번 토론회를 계기로 앞으로 학생들뿐만 아니라 학부모와 교육가족들도 함께할 수 있는 소통의 시간도 마련되길 기대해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남교육청 부교육감에 박춘난 교육부 대학정책관이 부임했습니다. 신임 박춘난 부교육감은 경남 고성 출신으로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법학 석사를 취득했으며 제삼십삼 회 행정고시에 합격해 교육부 혁신 담당관, 인력수급정책과장, 대학정책기획관, 충청북도 부교육감 등을 역임했습니다. 박춘난 신임 부교육감은 내실 있는 교육정책과 현장감 있는 교육행정으로 학생들은 마음껏 꿈을 키우고 교육 공동체는 모두가 행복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일월 이일 김지철 교육감과 간부 직원의 충령사 참배에 이어 시무식을 갖고 이천십오 년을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김지철 교육감과 도교육청 간부들은 오전 아홉 시 홍성 충령사를 찾아 호국 영령에게 참배하고 꿈과 희망으로 학생들이 행복해하는 충남교육을 기원했습니다. 오전 열 시에는 도교육청 대강당에서 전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시무식을 갖고 올해를 학교 혁신의 원년으로 삼아 교육 지표와 교육 비전을 실천하는 한 해가 되자고 다짐했습니다.
충남 학생교육문화원은 지난 일월 육일 이천십오 겨울방학 독서문화 프로그램을 개강했습니다. 이번 겨울방학 프로그램은 이십삼 일까지 삼 주에 걸쳐 총 열 종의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이며 특히 국립어린이 청소년 도서관과 연계한 겨울방학 독서교실, 재활용품을 이용한 공예 프로그램, 뚝딱뚝딱 재활용교실 등의 흥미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돼 학생들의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충남 학생교육문화원에서는 앞으로도 학생들의 독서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일월 칠일 제일 회의실에서 타시도 혁신학교 우수사례 방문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타시도 혁신사례 공유를 통한 학교 혁신의 이해도를 높이고 실천적 리더십을 확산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보고회는 지난 십이월 경기 전북교육청과 소속 혁신학교 방문자 전원이 참석했으며 이천십오 충남교육 혁신 정책 수립과 혁신학교 운영 발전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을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거창한 계획보다는 희망찬 새해를 바라보며 다짐한 충남 교육가족들의 첫 마음, 초심을 잃지 않는 여러분 되길 바라고요. 계속되는 한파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도 더욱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스마트 충남교육뉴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